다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인터넷이 어떤지 좀 확인하려고 하거든요. 시끄럽긴 한데 뭐 어떻게 잘 되고 있나요? 어, 근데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역시 행사장이라서. 일단 저는 이렇게 좀 하고 있다가 행사가 시작하면 앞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카키카키. 안녕하세요. 지금은 좀 괜찮아요, 서버. 제가 브이피엔이 켜져 있더라고요. 근데 브이피엔을 지금 껐어요. 조금 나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 한 번 더 테스트해보고 안 좋으면 그냥 끄겠습니다. 어떠세요? 나은님? 괜찮나요? 소리는 잘 들려요?
各位猎人们，欢迎来到二零二五火炬嘉年华暨新赛季前瞻视频发布会。
오! 시작한다.
我们准备了非常精彩的内容，请各位猎人尽快就坐，活动马上开始。
아, 끊겨요, 아직도? 아, 어쩔 수 없다. 그러면은 녹화하고, 네, 끊기면은 제가 녹화하고. 몇 번, 몇 번 해야 된다고? 소리가 안 나는데?
지금은 안 나요.
아, 지금 안 나요? 아, 그래요? 그럼 제가 차라리 녹화 말씀해 주세요. 앞에도 유명한 스트리머분들이고, 대만 유명한 분, 그리고 옆에 매니저분님도 같이 오셨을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는 그 블랙, 아니, 데빌캣이라고 또 유명한 액션 알피지 스트리머 분이십니다. 그 옆에는 또 라오피 있고요. 제 옆에는 뭐 마틸도 있고, 추봉이 뭐 다 있습니다. 같이 보죠, 여러분. 좋아요. 기대된다, 기대된다. 안, 아, 안 튕겼으면 좋겠다. 확실히 사람이 많아가지고 서버가 안 좋나봐요.
우측으로 가면은 어, 왼쪽 강변에 바로
의자 편함? 굉장히 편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데 굉장히 편하고, 잠깐만 전면으로 바꿔볼게. 아이, 주봉님, 또 소리 난다.
네.
이거 맞지?
어, 맞아요.
네. 저희는 동,
请还没有落座的猎人尽快落座，我们的嘉年华将在一分钟之后正式开始。
동시, 동시 통역을 지금 듣고 있거든요. 굉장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아, 형 라이브 켰어요?
어, 라이브야.
아,
아이씨, 왜 안 돼? 아, 감사합니다. 헉. 그런 옆에 추봉이랑 우추봉 자마 살이 좀 쪄가지고 중국 와서 한 이 킬로그램 정도 쪘거든요. 제가 아까 전에 인, 마틸이랑 인사를 너무 많이 시켜드려가지고 또 하기가 좀 애매합니다. 예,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어, 나왔다. 와, 소, 소리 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각 보는 중.
现场以及屏幕前的猎人们，大家下午好！欢迎齐聚上海中心，共同开启二零二五火炬嘉年华。我是今天的主持人，爱迪生接引者，美梦噩梦爱丽丝四五一，塔罗大师空岛中介头号骇客宅宅。此刻，我们已经 从千里外跨越了时空走廊，热爱使我们集结于此，不只为庆典，更是为迎接一场全新的冒险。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자꾸 넘어가냐? 오, 오, 코스프레다.
来到新的战场，我已经等不及要大战一场了。
잘 안 보이나요? 리한입니다, 리한. 와, 퀄리티 봐.
看看有谁在 渴望一场酣畅淋漓的战斗？
와, 기가 막히다.
啊，还是你！哈哈哈哈！
<laughs> 아, 선조리안을 약간,
我的怒火席卷整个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저 검 비싼가 봐.
그런가 봐. 세게 못 때리네.
살살, 살살 휘두르시네.
<laughs> 아, 왜 이렇게 화면이 지멋대로냐, 이거. 제가 들겠습니다, 그냥 이거. 안 되겠다.
嘿，你们知道吗？主角总是第二个登场。
유광가?
오, 오!
猜猜看，站在这里的是时空幻象还是尤加本家？
진짜 똑같다. It looks like you, Matthew. <laughs> 야,
就在这里。嘿，艾瑞卡，你保证你今天一整天都不会闯祸的。
퀄리티 봐봐. 미쳤다. 에리카인가?
上个是克诺瑞卡答应的，关这个是克诺瑞卡什么事？
왼쪽. 어디야? 아, 여기 있다. 번리카다, 번리카. 그냥 환생했는데, 번리카?
准备好了，克诺瑞。
어, 그냥 환생했는데요?
一定是伊瑞斯来了。
뭐, 어디, 어디?
아이, 수호의 마력 아이리스.
猎人，我们会记住这次相遇。
아이리스! 우와, 뭐야. 오, 진짜. 오, 오, 진짜 이쁜데? <laughs> 실물 깡패네. 오.
我们正在编织一阵守护世界的暖风。
근데 진짜 다 똑같이 생겼다. 어떻게 섭외했냐? 흑티야?
我们的世界。
오, 와, 진짜 대박이다.
跟我走吧，去往黑暗之地，去见证一个凄美的结局。
와.
我叫的不是这个神。
你捕捉到了宿命 最圆满的时刻，就在它
그 퀄리티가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야. 진짜.
완벽해.
即将开始破灭的那一刻。
와, 멋지다.
저게 현실이었네요.
이거 만, 이거 구현하려고 얼마 썼을까?
第二台 的可靠警报，一位强大的神秘猎人即将抵达现场。
<laughs> 아, 신뉴로사구나. 로사투. 이번 주인공이구나.
这个
所谓无垢之刃，
女骑士
근데 로사는 싱크가 조금,
剑锋 只有罪人之血，双手污染无辜之血。
啊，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罗莎
아, 근데 에리카가 진짜 똑같다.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에리카랑 마령이랑. 야, 진짜 개쩐다.
哎呀，不行，我要关了，에리카가 진짜 프로네.
에리카가 프로네, 보니까. 어,
手机没电了，等一下。
기가 막히다.
哎，还来？这好像不在我的计划内。
이게 모터가 없네.
好强大的气场啊！不愧是究极无敌邪恶大。
嘿嘿嘿，说谁是究极无敌大坏蛋呢？我可是火炬之光无限的制作人刘恒，欢迎全球的猎人们。
어, 류엉형인가? 어, 류엉형이다. 류엉형.
咱们火炬也算好起来了，都有自己的嘉年华了。今天也非常高兴有机会在这里跟大家分享火炬从零到无限的成长历程。
류엉 따고.
首 先，相信作为手机嘉年华，大家 来到 这里， 一都关心一个问题，就是我们当初为什么会做火炬？
님들, 님들. 저 죄송한데 팔 아픈데 꺼도 될까요? <laughs> 팔 아픈데 그냥 봐도 될까요? 예.
这个问题其 实我自己也考虑了很久，写了 很多答案，写了又删，最后就只保留这四个字：理想主义。
그 토치라이트 공식 홈페이지에서 지금 유튜브에서 동시통역 나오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그거 보시고요. 저는 곧 다시 그 이따가 후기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为什么这么说呢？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
其实我们来看看我们当时立了哪些 flag。我 们当 时立的第一个flag，我们要做一个赛季制的没有 体力 的游戏。
이따 저녁에 봬요. 저녁에. I love you.
当时就有前辈来说啊，